어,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어, 걱정하지 마. 이건 나도 감당이 안 되는 정도인데?
음,
당신 죽을지도.
안 죽어. 난 지금 즐겁다고.
아, 아래에서 대군이 몰려온다니까? 한번 보고 올까?
나를 죽이지 못한 고통은 나를 강하게 할 뿐이다.
오! 에! 내가 잡아도 되나, 이거?
안 돼. 그럼 내가 강해질 수 없어. 어, 뭐, 뭐가 이렇게 하지?
벌써? 어, 소방
<laughs> 아니, 목, 목소리 개 심해졌는데, 그냥. 와, 그 옛날에, 그, 뭔 소리야.
올,
아, 일단은 그러면은 위로 올라와.
아, 이 신발에 지르면 되는 거지.
온, 슛.
숫?
어, 옷 붙었어.
아,
아,
공짜 스펙 다운? 이거 귀하네.
전환. 어, 카드 나이스. 잘 뜨자잉. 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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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 크대 오 퍼? 삼 퍼 덱스. 아, 저 공격력. 와, 근데 너무 낮다. 너무 낮다, 진짜. 아, 이거 돌릴만해. 공격 근데 돌릴만해. 너무 낮아, 너무 낮아. 공일. 떠줘야 돼. 아! 그냥 쓸걸. 아, 그냥 쓸걸. 아.
내가 구해줄게. 다 잡았네.
느려, 이 자식아. 오소이.
다 잡...
아오이 소이. 지금
요즘 애들은 모른다고. 그렇게 해도.
아오이소라.
그렇지. 그래도 뭘, 다 알려줘도 모른다고.
북하다 이미.
응?
그건 좀 알지도.
차차차차.
저 캐릭터가 원래 저렇게 닌자 같은 컨셉이었나?
음, 저게 쟤가 뭐였지?
응.
나 지금 케로로랑 기로로밖에 생각 안 나.
쿠로로는 노란색인데?
부르르.
안녕하세요, 부르입니다.
쿠로로. 아,
롤, 롤체 아니? 뭐든 로로로 끝나는 거 아니야? 케로로, 기로로, 로로일 텐데.
어.
아 로로 아닐 거야. 타마마도 있어가지고.
아,
어, 아마 구루로 맞나 보다. 구루로 맞나 봐. 어.
반갑, 반갑습니다.
근데 진짜 나올 것 같아. 어떻게? 바로 이렇게 말이죠.
센스 같은데?
안 나왔는데요?
아, 칠게용. 어우, 쉣, 쉣.
컷.
선 넘네.
나야?
두들리.
아.
에바.
까비.
그게 나야, 돈바도 다 내놔.
고생하셨습니다. 이아홉이야, 쿤체.
한번 안 주시나?
까비.
어, 빨리 누르소. 엄마가 보셨으니까, 그치?
어. 내가 제일 아끼는 묵은 언제 오나? 이랬어.
지루할 틈이 없겠네요.
제가 고생이 많지요.
어이, 디리나나. 채팅 그만 쳐.
조용. 펭귄, 조용. 그렇지.
와.
<laughs> 팬 서비스야, 팬 서비스.
기대하지 마. 기대하지 말고 숨도 쉬지 마. 그냥 숨도 쉬지 말고 잡아.
죽으라는 거 아님?
까비요.
숨 좀 너무하지 않나. 어.
정성이 부족하다.
어떤 정도의 부족하죠, 제가 지금?
나도 몰라, 이.
아, 참지 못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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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발.
요!
그 미안한데 건방지게 거기서 내려와 줄래? 그거 내 자리거든.
아, 아, 미, 아, 차차. 미안합니다.
아, 일단은 준비된 게 플러스 일, 이, 사, 이. 정업에서 마이너스 럭 삼짜리는 이거는 못 쓸 것 같은데 일단은 인트 사 플러스가 된 거에 질러볼게.
그래. 슛!
지금 할게.
이게 붙어?
몇 잔인데?
인트 사짜리였거든? 근데 이제는 제물을 해야 될 때야.
아,
하이점프.
아, 아.
하이점프 터졌다. 제물 하나 더 할게. 하성검 이게 붙어?
에?
이러면 안 돼. 두손 둔, 두손 둔기.
한 번 더 해. 그렇지.
어. 두손 둔기 잘 붙는데 너무?
어? 이게 붙어 또?
어, 터졌다.
그렇지. 지금인가?
아, 오상 터져버릴 것 같단 말이지. 이거 아까 발린 거에다 하나 더 발라볼게.
그래. 가볍게 가.
어, 어, 터졌다.
아,
터졌어, 터졌어. 지금, 지금 삼십 분 들어가야 돼, 지금. 바로.
가볍게. 훅. 뭔 느낌인지 알지?
붙었다.
그렇지.
어, 붙었어. 오상에다가 네가 원하는 대로 딱 붙었어. 어떻게 생각해?
어. 가볍게 가. 그냥 육십 퍼센트잖아.
육십 퍼센트라도 성공을 시켜야 돼.
아, 아, 간절함이 부족했다, 우리.
봐봐. 자리를 옮길까?
만지요.
어, 만지시오. 슛. 아!
아,
아, 몰라. 삼십 간다.
만지짱.
몰라. 삼십 갔어. 아!
아, 어?
도망가자. 좆됐다. 아, 이게 터졌어? 어떡하냐, 이거?
아,
아, 만지가 터트려 먹었네. 어떡하지?
아, 와.
그러면
아니, 삼십 분 얘기는 없었잖아.
몰라, 몰라, 몰라. 다 사.
부럽다.
어, 이거 붙었다. 자, 이것도 바른 게 맞는 것 같아. 어, 이것도 발랐는데?
어? 한 번씩만 넣어보자, 한 번씩.
육십일 번씩?
어.
오상에다 넣어볼게. 어, 이거 붙었다. 오상짜리. 어, 얘도 붙었.
에?
둘 다 붙었어. 예.
가자. 삼십 퍼센트 가자.
내 생각은 말이야. 일단 재물을 하나 던질게. 이, 지금은 던져야 돼. 실패할 때가 됐어.
응.
이것도 성공해? 그러면은 육십 퍼센트 한 장씩 던져보자. 어때?
그래.
성공했는데? 어, 얘 실패했다.
오상에 넣자.
아니지. 이거 실패한 거에다가 넣어야지. 맞는 거 같은데 나는? 계산상?
오케이.
지금 삼십 퍼센트 넣어볼게. 어, 붙었다. 삼십 퍼센트.
어? 어?
붙었어.
예?
이러면은 이제 육십 퍼센트 계속 밀어야 돼.
가자. 아침 착하게 가.
음, 육십 퍼센트 붙었고. 지금 이십오야. 약간 돌려가면서 해볼까? 하나 더 붙을 것 같은데. 오상에다가 육십 퍼센트 한다. 오상, 오상도 붙었어.
와, 미쳤다.
이거, 이거는 다 밀어볼게. 그냥 육십 퍼센트 쭉쭉.
어.
실패했다. 이때 아까 십 퍼센트 한 장 더 들어간 거에다가 육십 퍼센트
어?
붙었다. 여기다 한 번 더.
어?
붙었지. 지금 이제 그거 해야 돼. 재물 붙여야 돼. 넣을게. 터져야 돼 너. 터져줘. 어, 실패했다.
오케이.
그러면은 딱 전신 지력 삼십 퍼센트가, 아니, 육십 퍼센트가 세 장 남았거든. 어폐 또 삼 남았어.
어,
어폐 삼을 다 밀어볼게.
그래.
이때부터 재물 없이. 재물 이미 들어갔기 때문에.
괜찮아.
와, 근데 아쉽, 아쉽긴 한데, 아쉽긴 하잖아.
아이, 아.
근데 노란색이야.
오, 좋아. 근데 나머지,
축하드립니다.
아, 난 축하인데, 연봉이 얼마를 쓰는 거야?
난 뭐 다시 개같이 해야지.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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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왜?